안녕하십니까. 시월 삼십일입니다. 자, 미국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 산업은 마이너스 영 점 삼육. 자, 나스닥은 또 예, 고가, 신고가 갱신하면서 예, 영 점 칠팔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실적 예, 발표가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죠. 예. 자, 그리고 지난달 구인 건수가 삼 년 팔 개월 만에 최저치를 예, 기록하면서 이제 금리 인하 예, 또 패스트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음, 금리, 국채금리가 다시 하락하면서 예, 증시는 그래도 조금 안정적인 수급을 좀 보였습니다. 예. 자, 알파벳 예, 실적이 나왔는데 예, 어, 주당순이익 이 점 일이 달러네요. 예, 시, 시장 전망치보단 잘 나왔습니다. 예. 자, 그래서 큰 빅테크 기업들 실적 잘 나올 때마다 예, 좀 시장이 좀 살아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예. 자, 이제는 이제 메타하고 예, 오늘은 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좀 발표가 되죠. 예. 자, 계속 빅테크 실적도 주목하면서 예, 그렇지만 이제 미국은 신고가 갱신으로 간다는 그런 것들이 있죠. 예. 자, 그리고 이제 대선이 이 주일 남았는데 뭐 되게 시끄러워요. 예, 대선이, 미국 대선이. 자, 트럼프가 뭐 치고 올라온 가운데 뭐 오늘은 또 라틴 쪽 예, 발언으로 또 인기가 떨어졌다 뭐 이러면서 좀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 대선의 주인공이 누가 되던 사실 변할 건 없어요. 어떻게 보면. 예. 누구 때문에 뭐 휘청인다 이런 것들도 예, 말뿐이지 사실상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 예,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이 계속 좀, 예, 조금 불확실성이 많아서 예, 흔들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어제 우리 증시 종가는 좋았습니다. 그래도. 예. 자, 어, 어제 이천오백구십오 지지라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딱 거기 찍고 망치형 보여줬죠. 예. 자, 오늘은 이천육백이십이 정도, 예, 여기 육십일선 넘는 거, 이게 관건이에요. 조금 흘러내려왔기 때문에 이십 정도가 되겠네요. 그죠? 예. 이천육백이십. 그리고 이제 궁극적으로는 이천육백오십을 빨리 넘어줘야죠. 이 개파락 라인. 예, 그래야 여기를 돌파한단 말이에요. 지금 수렴형에서 예, 거의 지금 와, 예, 와가죠. 예, 거의 와가기 때문에 빨리 방향성이 결정 나야 될 겁니다. 예. 뭐 상방으로 못 갈 이유가 없어요. 우리나라 시장 워낙 지금 바닥이기 때문에. 예. 자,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어제 칠삼오 지지라인 예, 성공을 했어요. 칠삼오 성공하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양봉 망치형입니다. 바닥에서 이런 캔들들은 굉장히 괜찮죠. 자, 칠사구, 칠오팔 요런데, 자, 근데 이거 지금 뚫을 때가 아니에요. 사실은 코스닥은. 예, 빨리 이 대세 라인들을 뚫, 뚫어야 되는데 너무 코스닥이 부진합니다. 예. 자, 이유는 좀 어제 말씀드렸고, 예.
자, 칠팔오 이런 데를 빨리 뚫어야 돼요. 지금 여기서 놀 때가 아니에요. 코스닥은. 예, 좀 양질의 수급 들어오면서 좀 강한 슈팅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양시장 뭐 시작은 뭐 확 갭 떠서 막 화려하게 시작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그냥 뭐 어제처럼 소소하게 예, 보합 정도 출발했다가 또 저가 한번 확인하고 예, 갈 가능성도 있어요. 자, 어제 같은 캔들이 이상적이에요. 예. 자, 시초가 뭐 그냥 불안정하게 출발했다가 눌렸다가 막판에 뽑아내는 거. 자, 코스피도 마찬가지죠. 코스피도 예, 왔다 갔다 하다가 눌리다가 오후에 뽑아내는 거. 이게 가장 좋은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보시면 이제 시장이 살아나고 있다는 게 지금 딱 보인단 말이에요. 예. 하이닉스는 이제 다시 한번 좀 이십만 원 찍어 단기 고가 갔으니까 눌리는 거고, 삼성전자가 어차피 끌어내면서 예, 이걸 해줘야 돼요. 예. 자, 그리고 예, 결국은 뭐냐면 수급. 예. 자, 삼성전자 수급이 자, 외국인 뭐 소량이에요. 하지만 이틀 연속 순매수가 나왔다는 거, 예, 매도가 진정이 되고 이제 매수세가 많아진다는 건 굉장히 긍정적인 일이다라는 거. 예, 요거 중요하게 오늘 또 봐야 되겠습니다. 삼성전자 육만 원 오늘 같은 날 돌파해버리는 게 좋다. 예. 자, 오늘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